충동성의 뇌과학적 해석, 행복한 브레인. 충동성의 뇌과학적 해석. 충동성은 뇌의 특정 영역과 신경회로의 기능적 구조적 차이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최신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충동적인 행동은 주로 전전두엽, 변연계, 도파민 시스템의 상호작용 장애에서 비롯됩니다. 1. 충동성을 관장하는 주요 뇌 영역. 1. 전전두엽, 기능, 판단, 계획, 충동 억제 등 고차원적 인지 기능 담당. 충동성과의 관계. 전전두엽, 특히 배외측전전두엽의 활동 저하는 자제력 감소와 연결됩니다. 충동성이 높은 사람들은 이 영역의 회백질 감소 또는 신경 연결 약화가 관찰됩니다. 이 변연계, 기능 편도체, 복측피개영역 등 포함하며 감정, 보상, 동기부여를 처리. 충동성과의 관계, 편도체의 과활성화로 공포 및 분노 반응이 증가하고 갑작스러운 충동 행동 유발, 복측피개영역과 측좌핵이 도파민을 분비해 즉각적인 보상을 추구하도록 유도. 3. 도파민 시스템, 기능, 동기부여, 쾌감, 보상 기대와 관련된 신경전달물질. 충동성과의 관계, 도파민 수용체의 감소로 도박, 중독성 행동과 연관된 만족을 지연시키기 어려움, 뇌의 보상회로 과활성화로 지금 당장 원하는 것에 더 민감하게 반응. 2. 충동성의 신경생물학적 메커니즘. 1. 전전두엽과 변연계 연결 약화. 정상적인 뇌에서는 전전두엽이 변연계의 충동적인 신호를 억제합니다. 그러나 전전두엽과 변연계 간을 연결하는 신경섬유가 약할 경우 감정과 충동을 통제하기 어려워집니다. 이 신경전달물질 불균형, 도파민, 과다 분비 시 위험 감소 행동 증가, 세로토닌, 우울증, 공격적 행동과 연관하여 부족 시 공격성 및 충동성 증가. 3. 뇌파 및 영상 연구 결과, 충동적인 사람들은 전전두엽의 느린 세타파 증가와 감정조절 관련 베타파 감소를 보입니다. fMRI 연구에서 충동적 선택 시 측좌핵의 과도한 활성화가 관찰됩니다. 3. 충동성 조절을 위한 뇌과학 기반 치료법. 1. 약물 치료, 도파민 조절제, ADHD 치료제, 메틸페니데이트 등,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 우울증 충동성 완화. 2. 신경회로 강화 훈련, 경두개 자기 자극, 전전두엽 자극으로 인지기능 향상, 바이오피드백, 뇌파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자기조절 훈련. 3. 생활습관 개선, 유산소 운동, 전전두엽의 신경가소성 증가, 마음챙김, 편도체 반응 감소와 더불어 전전두엽 활성화. 결론. 충동성은 단순히 의지 부족이 아니라 뇌의 생물학적 구조와 화학적 균형에 영향을 받는 현상입니다. 최신 뇌과학 연구는 충동성을 조절하기 위한 표적 치료법 개발에 집중하고 있으며 개인의 뇌 특성에 맞춘 접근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즉각적인 쾌감 대신 지연 보상 훈련에 해당하는 도파민 디톡스 실행, 전전두엽 강화 운동, 체스, 명상 등의 계획적이고 인내심 필요한 활동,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